비교적 다른 데에 비해 안 알려져 있으니까 기회가 더 많을 것 같다.
어, 부업으로도 상당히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 다섯 단계만 그냥 반복만 하시더라도 사실 매출이 나고 부업으로 어, 백만 원을 벌려면은 뭐 늦어도 세 달 안에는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블루오션인 시장이라서 초보자 무조건 가능하죠. 네.
안녕하세요. 옆집씨이오입니다. 오늘은 퇴근 후 시간을 이용해 월 백만 원 정도 부수입을 만들고 싶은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본론부터 들어가자면요. 오늘 소개해드릴 부업은 바로 유럽 해외 구매 대행입니다. 근데 잠깐만요. 여기서 아마 둘 중에 하나 생각이 드실 거예요. 첫 번째, 유럽 해외 구매 대행? 뭔가 듣기만 해도 엄청 어려워 보여. 두 번째, 아, 해외 구매 대행? 그거 많이 들어봤는데 그거 레드오션이잖아. 이 둘 중에 하나 생각이 드실 텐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두 가지에 대한 답변을 드릴 겁니다. 일단 해외 구매 대행이 뭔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제 한국의 경제 수준이 높아지면서 품질이 좋은 유럽 제품에 대한 한국인들의 관심이 늘어났어요. 근데 유럽에 있는 제품 사고 싶긴 한데 도대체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실 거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 여러분들이 대신 유럽에 있는 사이트에서 물건을 구매해서 한국까지 배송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면서 어, 일종의 대행 수수료를 받는 게 이 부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요. 쿠팡이나 네이버에서 주문서를 넣듯이 주문을 넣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거 말고도 통관번호를 입력한다거나 배송대행지를 이용하거나 이런 부차적인 일들을 몇 가지 더 함으로써 대행 수수료를 받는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셨죠? 근데 여기서 또 다른 이런 의문이 드실 거예요. 해외 구매 대행 그거 너무 많이 알려진 분야다. 네, 저도 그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요. 이게 일반적인 구매 대행이 아니라 유럽 해외 구매 대행이기 때문입니다. 어, 제 주위에 그래도 나름대로 많은 유통 관련 대표님들이 계시는데요. 그중에 구매 대행을 하시는 분들은 나름 많이 계시는데 유럽 해외 구매 대행을 하시는 분들은 못 봤거든요. 그래서 다른 해외 구매 대행 분야에 비해서는 경쟁이 적은데 앞으로 계속 수요도 늘어날 분야라고 생각이 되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도요, 초보자분들이 그대로 따라 하실 수 있게 최대한 차근차근 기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어, 저는 그 인터넷 구매 대행 사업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략 어느 정도 매출과 순수익이 나시는지.
저번 달 기준으로는 총 온라인 쇼핑몰 판매 금액이 삼억 칠천, 그리고 순수익은 거기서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대표님이 이미 좀 성과를 많이 내신 걸로 알고 있지만 성과요?
성깔이요? 아, 예.
<laughs> 혹시 이전에 이런 관련 일을 좀 하셨었던 건지.
<laughs> 예.
사실 저는 배달 대행이랑 쿠팡맨을 하던, 예, 몸 쓰는 일 하던 사람입니다. 저 같은 사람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럼 또 궁금한 게 저는 유럽에서 뭘 시켜본 적이 살면서 한 번도 없거든요.
네.
근데 그러신 분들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그거 좀 복잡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네. 그 저도 처음 시작할 때 유럽에 있는 상품이 뭐가 있는지 하나도 몰랐어요. 그냥 해보시면은 사실 어렵지 않은 내용들이거든요. 솔직하게 컴퓨터 키보드만 칠 줄 알면 할 수가 있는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영어, 독일어 하나도 못합니다.
<laughs>
보통 유럽 구매 대행이라고 하면은 저거는 좀 어려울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진입장벽이 높을수록 훨씬 더 성공할 확률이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 모시고 싶었던 이유가 해외 구매 대행은 사실 많은데 그중에서 유럽 구매 대행은 저는 많이 못 들어봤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근데 왜 하필 유럽 구매 대행일까? 중국 구매 대행 지금 시작해도 되지 않나?
네, 중국 같은 경우에는 되게 싼 제품들, 저기 다이소에도 있는 제품들을 어, 구매, 구매 대행을 하는 거라면 우리는 객단가가 높은 거를 구매 대행을 하다 보니까 한 건을 발주할 때마다 마진이 높아요. 부업을 하시는 분들은 하나하나 발주하는 것도 사실 시간 비용이거든요. 그래서 하나 발주할 때마다 마진이 높으니까 조금만 발주해도 예, 이게 돈을 벌 수 있는 사업 구조가 되는 거죠.
아, 시간을 많이 쓸 수 없는 직장인분들한테는 더 효율적일 수 있겠어요.
네, 그것도 그렇고 보통 중국 상품을 우리가 백 개 정도를 판매를 하면 한 많게는 한 삼십 개 정도가 퀄리티 문제가 있어요. 예, 그래서 반품을 해주고 교환을 해주다 보니까 씨에스 문-, 문제가 엄청나게 생기는 거죠. 근데 유럽 상품은 브랜드 상품이다 보니까 퀄리티가 엄청나게 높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백 개 중에 퀄리티 문제로 씨에스가 들어오는 경우가 한 개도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어, 이렇게 따라하면은 당신도 구매 대행으로 백만 원 벌 수 있다. 어떻게 하면 될지 한 오 단계 정도로 나눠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첫 번째로는 일단 팔릴 만한 제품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네이버에다가 독일 직구 후기라고 검색을 하는 거예요. 독일 직구 후기라는 단어를 검색을 해보시면 되게 다양한 독일 직구 후기들이 있잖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커피 원두도 판매를 하고 있죠. 요, 요게 그러면은 수요고 팔릴 만한 상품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뭐 여기 밑에 뭐 목걸이도 있고 이렇게 후기를 정성스럽게 썼다는 거는 예, 이것이 팔릴 만한 상품이 될 수도 있다는 거를 반증하는 거고, 예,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상품을 찾는 거죠. 예, 이게 다 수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검색했을 때 나오는 거를 내 스토리에 올리면 된다.
네, 그렇게 나온 상태에서 두 번째 단계로 해외 현지 사이트에 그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지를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 그 유럽 사이트도 어, 저는 두 가지만 알면 된다고 얘기해요. 첫 번째로는 아마존, 네, 두 번째로는 아이딜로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아이딜로는 최저가 비교 사이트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검색을 하시면 대부분 제품들이 다 나옵니다.
좀 더 첨언을 해보자면 아까 네이버에 독일 직구 후기 이렇게 검색했을 때 다양한 제품 리뷰가 있었잖아요. 여기에서 예를 들어 바커스 커피가 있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이 바커스 커피 이름을 아마존이나 아이딜로에 검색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 바커스 커피를 검색을 해보면 이 제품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제품들을 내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 이런 데에다가 등록을 하면 된다는 그런 말입니다.
삼 단계로는 어, 그 상품 찾았잖아요. 그러면 네이버 쇼핑에다가 우리가 그 상품을 쳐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 다른 경쟁자가 나와요. 예, 그러면 가격을 비교해 보는 거죠. 내가 실제로 이 상품을 구매 대행을 해줬을 때 어, 상품의 원가가 있잖아요. 그 원가랑 지금 판매하고 있는 가격이랑 비교를 해서 마진이 남는 상품인지를 확인을 하는 거죠.
가격이 내가 사와도 남을 것 같아 하면 이제 아, 이거 갖고 와도 되겠다 이렇게 판단을 한다는 거죠.
네. 그쵸. 근데 그게 있어요. 어, 보통 가격이 안 맞으면 안 팔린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격이 안 맞으면 사람들이 등록을 안 하거든요.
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맞든 안 맞든, 가격이 맞으면은 최저가에 올리고 가격이 안 맞으면은 그냥 높은 가격에 올리는 거예요.
그럼 상품을 올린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나는 상품 페이지가 없어.
네. 네.
사진도 없- 없어. 그럼 어, 어떤 걸로 올려요?
그래서 다섯 번째 단계가 어, 현지에 있는 사이트에서 찾은 그 상품의 사진, 네, 그거를 스마트 스토어에 등록을 하는 거예요.
그걸 그대로 올려도 되는 거예요?
네, 그대로 올리시면 되고, 어,
그러면은 상세 페이지 같은 거를 번역을 해서 올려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올리는 거예요?
어, 저는 사진만 올리기 때문에 사실 번역을 하진 않아요. 근데 그래도 조금 꾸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번역만 해도 사실 번역이 깔끔하게 나와요.
오.
그래서 그대로만 올리셔도 어, 팔리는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거든요.
음.
네, 천천히 따라서 하면은 처음 하시는 분들은 세 시간에 한 개 정도는 올려요.
음.
네, 그러면은 그거를 등록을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다른 오픈마켓이라고 있거든요. 쿠팡, G마켓, 옥션, 십일 번가 이런 오픈마켓에도 뿌리는 거죠.
또 유럽 구매 대행으로 사시는 분들은 결국에 뭐 외국에서 살다 오시거나 아니면 칭을 해서 외국에 이런 좋은 제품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되고 나한테 이제 구매를 하는 거예요, 그분.
보통 저희 고객의 구십구 퍼센트가 상품을 알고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세 페이지를, 어, 꾸미지 않아도 판매가 가능한 거예요.
나 새우깡을 사고 싶으면 굳이 상세 페이지 안 봐도 그냥 새우깡 표시만 있으면 사듯이.
네. 네. 사진만 그냥 붙이거든요, 저는. 네, 사진만 붙여도 어, 이 상품이 그 상품이야 라고만 알면은 고객이 구매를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여기서 약간 저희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팁을 좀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예를 들어 아, 이런 상품들은 좀 잘 팔리는 것 같다.
네, 네. 제일 어려워하시는 부분들이 보통은 그 소싱이라고 하거든요.
음.
팔릴 만한 상품을 찾는 그 행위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어, 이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진행을 해보셔야 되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네이버 블로그 그리고 네이버 카페 이런 것들을 어, 많이 검색을 해보시면 상품들이 많이 나와요. 예를 들어서 네이버 카페에서 취미 관련된 그런 커뮤니티들이 많아요. 뭐 자동차 용품이라든지 아니면 뭐 맘카페 혹은 뭐 골프 용품 이런 카페들에 사실 흔한 직구라는 단어 하나만 쳐도 직구 후기가 쫙 나오거든요. 네, 그거를 등록을 하면 사실 일 년을 등록해도 다 등록하기 힘들어요.
와, 이미 카페에 그런 글이 올라올 정도면은 수요가 어느 정도 있는 제품이니까 그런데 올라와 있는 제품을 내 스토어에도 올려라.
네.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좋은데요, 대표님?
이거 어디서 얘기한 적이 없어요. 제, 제, 제 유튜브에서도 얘기한 적이 없어요.
이렇게 들었을 때는 너무 쉬워 <laughs> 보여가지고 이렇게 정말 되는 게 맞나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계속 등록만 하다 보면 매출이 나는 건가요?
예, 그쵸. 그쵸. 뭐 저도 사실 반지하방에서 상품 등록 노가다만 일 년을 했거든요. 다른 지식들이 없어도 돼요. 제가 말씀드린 이 다섯 단계만 그냥 반복만 하시더라도 사실 매출이 나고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예.
혹시 대표님께서 성공시키셨던 아이템 하나 있으시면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뭐 제가 제일 처음에 수익을 제일 많이 봤던 아이템이 여-, 여성 청결제예요. 저는 근데 그때 당시에 여성 청결제가 뭔지 몰랐거든요.
네.
제가 이걸 알아서 판매를 한 게 아니라 저도 그냥 뭐 수요를 판단해가지고 이 상품을 등록했는데 팔리니까 그때부터 공부를 하게 됐고, 제가 여성 청결제라고 뭐 비단 말씀을 드렸는데 어, 유럽 쪽에는 화장품 같은 것들도 상당히 잘 돼 있고, 예, 그래서 화장품을 한번 팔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면 대표님은 하루에 한 몇 개 정도는 그래도 등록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부업으로 두세 시간 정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열 개에서 스무 개 정도.
아, 그 정도를 매일 꾸준히 등록을 해와라 일단.
네.
그럼 터지는 게 나올까요? 진짜로?
어, 보통 저희 구독자분들은 그렇게 한 열 개에서 스무 개 정도 했을 때, 한 달 정도 했을 때 매출이 한 오백만 원 정도 나오는 사례가 많고요. 예, 그리고 세 달 정도 하시면 보통 천만 원 넘어가니까, 그러니까 천만 원이라면은 순수익이 보통 이십 퍼센트거든요.
어.
그러면 한 이백만 원 정도 가져가시는 거죠.
그 뒤로부터는 이제 조금 더 어, 수익을 더 늘리고 싶다, 좀 더 사업화를 하고 싶다 이런 욕심이 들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는 보통 어떤 거를 하는 거예요?
그 정도에서 더 확장을 하기 위해서는 보통 브랜드 총판권을 많이 따내려고 합니다.
자기가 주력 상품이 생기잖아요.
네.
그러면 현지에다가 요구를 하는 거예요. 나 이 상품 우리 대한민국에서 팔아보고 싶은데 요거 조금 싸게 해줄 수 없냐, 이런 식으로 제안을 하면은 거기서도 이때까지 판 그 내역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해주는 경우가 많죠.
아,
내가 그러면 우리나라의 땡땡땡 브랜드 코리아 지사가 되는 거예요. 저는 지금 브랜드 총판권은 네 개 있어요.
그거 총판권 따내는 게 엄청 복잡하고 그런 건 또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구글 번역기 써가지고, 예, 번역한 그거를 그대로 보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보내면 열 개 중에 한 두 개 정도는 총판권을 따낼 수 있고요.
대표님 지금은 크게 어느 정도 자리를 잡으셨지만 맨 처음부터 이렇게 막 성과가 미친 듯이 막 잘 나진 않으셨을 것 같아요.
예. 그쵸. 예.
그래
저는 일 년차 때 딱 매출이 육천만 원 나왔고 순수익이 천만 원 정도 나왔어요.
일 년 동안 하셨을 때.
네.
오.
그리고 이 년 정도 했을 때 월 매출이 일억, 순수익 이천만 원이 나왔거든요. 근데 저는 조금 느린 편이었어요.
어.
예, 그래서 지금 제 주변에 계시는 열심히 하시는 분들 보면은 저보다도 훨씬 빠르게 성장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 여러분들 삶에서 사실 세 달이라는 시간이 되게 작은 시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세 달만 조금 집중해서 진행을 해보시면은 정말 인생이 바뀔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구십이 년생 정사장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서 이렇게 생겼지만 구십이 년생이거든요. 놀러 오시면은, 예, 더 다양한 정보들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